어느 젊은 엄마가 속을 썩이는 아들 때문에 몹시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지금 화를 낼까요? 말까요? 아이와 기싸움이 중요하다는데 이때 한번 혼을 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이런 생각을 부어주십니다. 얘야, 기싸움은 말이야, 아이의 기를 꺾는 것이 아니라 아이를 기다려주는 것이란다. 어, 그게 너무 감동이 된 거예요, 이 아이 엄마가. 그래서 그날 저녁에 퇴근한 남편에게 그 얘기를 전했습니다. 남편이 탄성을 지르며, 야, 정말 좋다. 그래, 기다려주는 싸움. 하나님도 우리가 성품이 다듬어지고 성장하기까지 오래 기다려주시잖아. 육아가 비록 힘들고 지치기는 하지만 우리 계속 사랑으로 기다려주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참 작, 작은 이야기지만 따뜻한 이야기가 아닙니까? 참 표정들은 전혀 반응이 없는 분들을 보면 신기해요. 어떻게 저렇게 반응 없이 설교를 들을 수 있을까? 기다려주는 마음 필요하단 말이죠. 근데 그런 기다려주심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얼마나 오래 참고 기다리셨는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막연히 기다리는 사람들이 절대 아닙니다. 전능하신 주님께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성도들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냥 막연히 잘 될 것이라는 허망한 기대를 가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극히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까지도 찬양하게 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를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한번 정직하게 그리고 조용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믿음이 어떤 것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할 것입니다. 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회복을 기대하게 될 것입니다. 자, 믿음 없는 세대에서 믿음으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믿음 없는 삶을 살았다고 인정해야 합니다.
주님 앞에 겸손하게, 정직하게 제가 믿음 없이 살았습니다 라는 사실을 인정할 때부터 믿음의 회복은 일어날 것입니다. 귀신 들린 아버지를 생각하면, 귀신 들린 아버지가 아니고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를 생각하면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어릴 때부터 귀신 들려 고통당하는 아들을 바라보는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더구나 예수님을 의지하고 나왔는데 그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도움이 되지 못할 때 얼마나 그 마음이 무너지고 절망의 늪에 빠진 것 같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그 자리에 오셔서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탄식하십니다. 뭐라 말씀하십니까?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믿음이 없는 세대여. 제자들도, 아이의 아버지도, 그 자리에 있던 서기관들도, 그 많은 허다한 무리들도 주님 보시기에 믿음 없는 사람들의 모습인 것을 탄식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단순히 탄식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데려오라고 하십니다. 귀신 들린 아이. 예수님은 이제 그 자리에서 믿음이 회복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를 보여주시기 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데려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 앞에 아이를 데려오자마자 아이가 심하게 경련을 시작합니다. 땅에 엎드러지더니 구르기 시작합니다. 입에는 거품이 잔뜩 물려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예수님이 물으셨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아버지가 힘없이 대답했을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니이다. 어릴 때부터 보았던 증상이라 주위 사람들은 아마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틀렸어. 포기해. 그렇지만 부모는 어떤 존재입니까? 아무리 자녀가 절망적인 상황에 있을지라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어떻게 포기해요? 어떻게 그 자녀를 포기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자녀들을 부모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그날도 아버지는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아이를 데리고 나왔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힘겨운 고난 때문에 주님 앞에 나왔다면, 주님을 찾았다면 그것이 은혜인 줄을 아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고난이 없으면 주님을 찾지 않는 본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고난 때문에 주님을 떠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이들을 생각하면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릅니다. 그러나 감당할 수 없는 고난 때문에, 내 삶에서 도저히 내가 이겨낼 수 없는 힘겨운 상황 때문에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온다면 그에게는 반드시 소망이 있음을 믿습니다. 더구나 주님 앞에서도 귀신은 아이를 넘어뜨리고 대굴대굴 구르게 하니까 아버지는 예수님 앞에 나오면 즉각적으로 호전될 줄 알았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더 즐거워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뭐라고 말합니까? 이십이 절에 보시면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이 말씀을, 이 아버지의 말을 잘 보면 참 믿음이 없는 말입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도와달라고 합니다. 이 아버지의 요청은 이런 것입니다. 만일 주님이 하실 수 있으면 해주시고 아니면 할 수 없지요. 이 본문은 그런 아버지의 숨은 마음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을 잃어버린 세대를, 세대에서 사람들이 주님 앞에서 보이는 반응입니다. 믿음 없는 반응. 믿음 없는 세대에서 주님 앞에 나와서도 믿음 없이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뿐 아니라 죄와 사망의 권세에 빠져있는 모든 영혼을 지극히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이십니다. 생각해 보세요. 능력은 있는데 긍휼한 마음이 없는 사람이 도와주겠습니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은 있는데 능력이 없는 사람이 도움이 되겠습니까? 우리 주님 어떤 분이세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며 모든 긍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 믿음을 가져야 돼요. 그 믿음.
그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믿음 없는 세대에서 믿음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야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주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제레미 테일러 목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신의 조력자가 전능한 분이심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결코 절망하지 않을 것이다. 이제 당신이 믿음 없이 살았음을 인정한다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그리스도를 더욱 주목하십시오. 그분을 더욱 힘써 바라보십시오. 그분께 소망을 두고 다가오십시오. 믿음 없는 세대에서 믿음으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둘째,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그 아버지의 믿음 없는 소리를 주님이 들으셨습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나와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좀 도와주옵소서. 그런데 이 사람에게 예수님은 매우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을 다시 한번 다 같이 봉독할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네가 믿으면 네 믿음을 따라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네 믿음을 따라 내가 무엇인지 할 수 있지 않겠느냐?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믿는 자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주님께 무한한 능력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믿어야 합니다. 전능하신 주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감당 못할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없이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우리 삶에 일어나는 기적들에 대한 아무런 기대가 없이 살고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상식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으면 하나님도 할 수 있는 정도. 그건 신앙이 아니라 지적인 능력일 뿐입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없으면 하나님도 할 수 없을 것처럼 낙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말로만 고백하지 말고 마음으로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통렬하신 지적, 이 믿음 없는 아버지에게 주신 이 통렬하신 지적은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 말씀을 듣고 아버지는 아마 정신이 번쩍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드디어 간절하게 외칩니다. 이십사 절을 보시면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 말씀은 두 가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내가 믿습니다. 예, 주님, 내가 믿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이 아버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의 은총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옵소서. 믿음으로 살고 싶지만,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치지만 상황을 보면서 흔들리는 자신의 불신앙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총을 간구합니다. 주님, 믿음으로 살고 싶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세요. 믿음으로 살고 싶은데, 믿음으로 이겨내고 싶은데, 믿음으로 이 상황을 극복하고 싶은데 그 믿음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비로소 깨닫습니다. 그렇구나. 이 믿음조차도 주님이 주셔야 하는 것이로구나. 주님, 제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믿음 없이 방황하지 말고 믿음 없이 헤매지 않도록 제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 없는 생각들을 다 던져버리고 우리 믿음 없는 지혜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부어주시는 그 믿음으로 충만할 때 우리는 어떤 절망적인 자리에서도 벌떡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드디어 아버지는 영적으로 깨닫고 반응합니다. 내가 믿나이다. 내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 고백을 주님이 기뻐하셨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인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되었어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아이의 삶을 파괴하는 귀신을 향해 주님이 꾸짖으시고 명령하십니다. 나와라! 다시 들어가지 말라! 그 순간 귀신은 소리 지르며 그 아이에게서 나왔습니다. 악랄한 귀신은 드디어 도망갔습니다. 아이를 사로잡았던 죽음의 권세는 마침내 떠났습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이 보여주시는 능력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하실 수 있는 권세입니다. 아버지의 믿음이 회복하자 그의 아들이 살아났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할 이유가 분명하지 않습니까? 내가 믿음으로 살면 내 자녀가 살아날 것입니다. 내가 믿음이 회복되면 내 가정이 새로워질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충만하면 교회를 통해 놀라운 역사를 이룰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믿음으로 새로워지면 우리나라, 우리 조국이 새로운 역사를 펼쳐나갈 것입니다. 이 시대는 믿음의 회복이 필요한 것입니다. 주여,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주여, 그 믿음으로 우리가 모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오늘 우리의 부르짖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 없는 세대에서 믿음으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셋째, 믿음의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어야 합니다. 뭐라고요? 아멘. 그럼 이렇게 물어볼까요? 하나님의 능력을 붙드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할렐루야. 믿습니까? 한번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합시다. 믿음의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붙듭시다. 시작. 속으로 너나 잘해 하지 말고 가끔 나누고 마음으로 좀 새기세요. 할렐루야. 존 뉴턴은 이런 제목의 책을 썼습니다. 참 그 책 제목이 아주 좋아요. 물러가라 불신이여. <laughs> 이 책에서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둠이 길을 막아도 주님이 인도자가 되시니 내 할 일은 순종, 공급하심은 주님의 몫일세. 기도로 씨름하세. 그분이 역사하리라. 그리스도를 배 안에 모셨으니 폭풍에도 웃음 짓네. 불신앙을 이겨내면, 우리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는 이 불신앙을 벗어버리면 우리를 조롱하며 희롱하던 어둠의 권세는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는 새로운 소망의 빛이 비춰질 것입니다. 새로운 능력으로 우리는 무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일어나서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제자들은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으신 것을 보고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이십팔 절을 보시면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나이까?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구절을 보십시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 이런 악랄한 귀신, 한 영혼을 파괴하려는 이 엄청난 권세를 가지고 늘어져 있는 이 종류, 이런 악한 영들을 이길 수 없다. 그런 영, 종류가 나갈 수가 없다. 우리에게 능력이 없고 이런 악한 영들을 능히 이길 수 있는 권세가 주님께 있음을 믿는다면 우리는 믿음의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어야 합니다. 다윗은 생각만 해도 너무나 처절하고 끔찍했던 상황, 그 절망적인 상황을 벗어난 후에 이런 노래를 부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사 절을 보시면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믿음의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말을 하지 말아야 돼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지만 할 수 있는 매우 강력한 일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의지할 사람이 하나도 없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그때야말로 진정 의지할 수 있는 한 위대한 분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말입니다. 아무 일도 할 수 없다고요? 기도의 자리가 돼야 돼요. 기도할 때입니다. 아무도 의지할 수 없다고요? 그때야말로 우리가 두리번거리며 의지하던 모든 세상과 헛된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할 때입니다. 그래서 미가서 칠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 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마치 이런 것 같잖아요. 주님, 주님밖에 바라보고 의지할 것이 없어요. 주님이 다가와서 말씀하십니다. 그래, 내게 얘기해. 내가 들을게. 내가 네 하나님이 아니냐. 마치 그렇게 다가와서 그 고독하고 막막한 삶의 자리에 어느새 곁에 다가오신 주님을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말해봐. 내가 들을게. 무엇이든지 얘기해. 내가 네 하나님이 아니냐.
만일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만 의지할 절박한 일이 있다면 금식하며 기도하십시오. 오늘 본문과 같은 내용을 기록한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십칠 장 이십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없음. <laughs> 이십일 절에 놓고 없음 그랬어요. 그런데 다른 많은 사본은 이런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도와 금식이 아니면 이런 유가 나가지 아니하느니라. 다시 말하면 어떤 뜻입니까? 금식하며 기도라는 것입니다. 금식하며 기도하면 어떤 악한 영혼이라도 마침내 우리에게서 떠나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영적 금, 영적인 싸움을 싸울 때 인간적으로 부딪히며 낙심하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영적인 싸움이 치열할수록 차라리 금식하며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자신의 생각이나 지혜 또는 사람들의 의견을 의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할수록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기도하면 할수록 하나님 뜻을 알게 됩니다. 기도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능력에 붙들리게 될 것입니다. 영적인 싸움이 치열할수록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는 이겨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금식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을 말씀하기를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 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할렐루야. 금식 기도하면 우리를 붙들고 있는 흉악의 결박이 다 풀어질 것입니다. 멍에의 줄이 끊어질 것입니다. 마치 불에 탄 볏짚처럼 사그러들 것입니다. 압제 당하는 자가 자유를 얻고 모든 멍에를 꺾고 일어나 찬양하며 일어서게 될 것입니다. 영적인 싸움에는 반드시 금식하며 기도하십시오. 이겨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붙드십시오. 악한 권세를 이길 것입니다. 나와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들이 마침내 자유를 얻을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기적은 일어날 것입니다. 영국의 와트 부부가 케냐의 키쿠유 부족을 위해서 선교사로 갔을 때 이 키쿠유족은 얼마나 전투적이고 용맹스러운지 테러 단체들이 용병으로 쓸 만큼 아주 강력한 그들 속에 마우마우스족이 있었습니다. 마우마우스족.
그런데 이 마우마우스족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찾아온 이 낯선 사람들에 대해서 적개심을 가지고 끈질기게 와트 부부와 네 자녀를 위협했습니다. 영국은 이 와트 선교사 부부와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 대피하라고 군대를 보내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와트 부부가 거절했어요. 왜냐하면 복음을 전하러 왔다. 군대가 필요하지 않다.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기도로 견디고 하나님이 가라고 명하신 곳에서 죽겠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에 활로 무장한 원주민들이 선교사의 집을 빙 둘러쌌습니다. 살기 등등하게 활의 시위를 당기며 당장이라도 공격할 그런 급박한 상황이었습니다. 한순간에 죽음이 그 가정을 덮칠 수 있는 그런 위기였습니다. 그때 선교사의 가족들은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있을 때 갑자기 천둥소리와 함께 큰 불덩어리가 하늘 위를 지나가며 이글이글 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마우마우스족은 하늘에서 심판의 불이 떨어진다고 믿고 기겁을 하고 놀라서 다 도망가 버렸어요. 그리고 그 후에는 와트 선교사 부부의 사역을 방해하지 않고 멀리서 지켜만 보다가 서서히 다가오게까지 되었다고 합니다. 정말 절박한 상황이었잖아요. 죽음이 목전에 있었잖아요. 군대가 왔었으면 좋았을까요? 이미 늦었죠. 누구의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이웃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실로 능하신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 전능하신 분이 그들의 보호자이셨습니다. 그들의 산성이셨습니다. 그들의 구원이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없는 세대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드러내야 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크신 하나님의 능력에 붙들려 살고 있는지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삶이 힘들수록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십시오. 절망적인 상황일수록 하나님께 무릎 꿇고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영적 싸움이 치열할수록 금식하며 기도하십시오. 당신의 믿음은 더 견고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당신에게 놀랍게 나타날 것입니다. 더 강력하게 역사할 것입니다. 이 믿음 없는 세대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